찬미예수님, 매일 강론을 올리는 집사파더입니다. 오늘은 2020년 11월 19일 연중제 33주간 목요일입니다. 오늘 1독서는 요한 묵시록 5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은 지난 영상을 먼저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래야 오늘의 내용을 이해하시기 편하기 때문입니다. 먼저 오늘 내용을 말하기에 앞서서 어제 독서의 내용이었던 묵시록 4장의 환시에서 사용된 숫자에 대한 설명을 하고 5장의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요한묵시록의 저자는 환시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환시에서는 몇 가지 숫자적인 의미를 보여주고 있는데 가장 먼저 24명의 원로들에 대한 설명입니다. 묵시문학에서는 대상을 의인화시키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따라서 여기서 사용되는 24명의 원로들도 어떤 것을 의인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유다인들이 보던 타나크입니다. 이것은 히브리어 성경이며 유다인들의 구약 성경입니다. 이 성경은 모세오경, 예언서, 성문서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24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나오는 네 가지 동물들로 상징되는 사람의 얼굴, 사자, 황소, 독수리는 신약 성경의 네 복음서를 뜻합니다. 결국 환시에서 뜻하고자 하는 것은 구약과 신약이라는 말씀이 어좌에 계신 분과 함께 있다는 것을 뜻하며 그 환시를 보는 묵시록의 저자가 선택받은 인물이며 권위를 지닌 인물이란 사실을 드러내고자 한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바탕으로 오늘 나오는 5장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은 어좌에 앉아 계신 분의 오른손에 안팎으로 글이 적힌 두루마리 하나가 들려있다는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 두루마리는 7번 봉인된 것입니다. 요한 묵시록에서 7이라는 숫자는 완전하고 충만하다는 의미입니다. 결국은 그 두루마리가 꽁꽁 싸매어져 있다는 것을 뜻하는 것이죠. 그런데 천사 하나가 이 봉인을 뜯고 두루마리를 펴기에 합당한 자 누구인가 하고 외치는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이것은 하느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인물이 누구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인물이 어디에도 마땅한 사람이 없었다고 전합니다. 그런데 5절에서 원로 가운데 하나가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울지 마라. 보라, 유다 지파에서 난 사자, 곧 다윗의 뿌리가 승리하여 일곱 봉인을 뜯고 두루마리를 펼 수 있게 되었다. 앞에서 설명드린 24명의 원로들을 떠올려 보시면 원로들 가운데 하나라는 인물이 누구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탄생을 예언했던 이사야서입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이사야 예언자의 두루마리를 받으시면서 자신이 누구이신지를 드러내신 복음서의 내용을 떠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후 6절에서부터는 어제 말씀드린 사후 예언이 등장합니다. 네 생물과 원로들 사이에 살해된 것처럼 보이는 어린 양이 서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어린 양으로 표현되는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죽음으로 모든 민족들을 죄에서 해방시키실 사명을 완수하셨고, 그것을 알고 있던 묵시록의 저자는 이미 살해된 것처럼 보이는 어린 양이라는 표현으로 이루어진 일에 대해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어린 양은 뿔이 일곱이고 눈이 일곱인데, 여기서 뿔은 권한과 능력을 상징합니다. 일곱이라는 숫자를 통해서 그 권한과 능력이 충만함을 드러내는 것이고, 눈이 일곱이라는 이야기는 묵시록에 나온 대로 하느님의 일곱 영을 뜻합니다. 이후 어린 양은 어좌에 앉아 계신 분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받으셨고, 받자마자 네 생물과 24 원로는 그 앞에 엎드렸다고 합니다. 바로 구약과 신약에서 예언된 인물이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죠. 이를 통해 요한 묵시록의 저자는 구약에서 예언되었던 인물이 바로 그리스도이시며 신약에서 그것이 드러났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실을 재확인시키면서 로마의 지배에서 혼란스러워하는 박해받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신앙은 틀린 것이 아니야. 우리가 믿고 있는 방법도 잘못된 것이 아니야. 저들이 잘못됐어. 우리는 그대로 해나가면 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모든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그리스도의 말씀이 언제나 살아있는 말씀으로 다가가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활동하시던 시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복음인 루카복음 19장 41절에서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리고 도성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리십니다. 그 이유는 수많은 예언자를 통해서 올바른 가르침과 지침을 내려주었지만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해서 죄를 짓고 있는 그 세대를 바라보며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 이후에 예수님께서는 그들 삶의 중심인 성전에서 환전상들의 상을 뒤엎으며 성전을 정화하시는 내용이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수많은 말씀과 행적들, 그리고 성인, 성녀들의 삶을 보고 들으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많은 것들을 놓치고 제대로 보지 못하며 살아갑니다. 아마도 후대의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우리가 성경에 나온 사람들을 안타까워하듯 우리를 안타까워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우리는 더욱더 깨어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시대적인 징표를 읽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매일의 반복되는 일상에서도 분명 하느님께서는 새로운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고 계십니다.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그저 그런 사람이 될 것이지만 깨닫고 변화되려 노력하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변화되게 만드는 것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부단히 노력하며 사랑받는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합시다. 사랑합니다.